안녕하세요. 스마트탑 오피스입니다. 스마트탑 오피스의 장점은 넓은 카페 라운지죠. 이제 저희 스마트탑 오피스가 체인화되면서 오픈데스크 이상 입주자분들에겐 체인점 카페 라운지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립니다. 카페에서 일하는 걸 즐기는 분들에게 권하는 스마트탑오피스 오픈데스크. 저는 세 가지 투어를 좋아합니다. 하나는 서점 투어, 또 하나는 맛집 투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건 카페 투어입니다. 조용하고 브랜드 철학을 잘 담아낸 곳들을 발견하는 건 늘 즐거운 일인데요. 이런 곳을 발견하면 질릴 때까지 거기만 갑니다. 카페에서 일하는 프리랜서 분들 많으시죠? 작가분들, 기획자분들, 그리고 독서를 위해 카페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집이나 조용한 사무실보다 카페에서 들리는 조용한 음악과 생활소음이 장시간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이런 분들을 위해 스마트탑오피스 카페 라운지를 추천합니다. 스마트탑오피스 카페 라운지 오픈데스크에 입주하시면 다음과 같은 혜택이 있습니다. 하나, 입지 좋은 hot place에 나의 사무실 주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둘, 커피와 차가 무상 제공됩니다. 셋, 스마트탑오피스 체인점 카페테리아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공간 임대, 합리적인 가격, 편안하게 손님을 맞이할 수 있고 전문적인 브리핑을 할 수 있는 회의실과 가까운 곳. 군더더기 없는 공간 활용과 자유로운 업무 스타일을 추구하는 나. 나를 닮은 사무실, 나를 닮는 사무실. 스마트탑 카페 라운지에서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시작하세요. 나를 닮은 사무실, 나를 닮는 사무실. 당신의 자리 스마트탑 오피스가 여러분의 입주를 기다립니다.